안녕하세요. 이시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과 같이 이렇게 금융권 NCS를 우리가 좀 살펴보게 되었는데, 사실 NCS는 그 전에 이미 공기업이나 이런 데서 충분히 개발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번에 금융권이 잘 알다시피 중요해진 이유에서 여러 가지 <laughs> 이유들 아시잖아요. 그런 채용 비리나 이런 것들 때문에 더욱 중요해지게 되었고요. 실제로 이제 채용 기준에서 필기시험을 좀 중요하게 하라라는 얘기가 나왔고, 실제 이제 그 은행들이나 이런 데들의 어떤 채용, 실제 발표된 것들을 보면 서류에서는 웬만하면 많이 통과시켜주는 분위기가 됐고요. 그냥 아예 서류 없이 웬만하면 적부다라고 아예 하는 데도 있었고, 아니면 서류 배수를 굉장히 좀 크게 이렇게 부린 데도 있었고요. 이런 경향은 앞으로 좀 더 계속 갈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필기시험에서, 객관식 필기시험에서 웬만하면 좀 이렇게 좀 거르는 추세, 이런 것이 나타나고 있죠. 자, 그래서 필기시험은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는데, 현재 지금 NCS로 통일되는 분위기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걸 아시니까 여기까지 들어오셔서 지금 이렇게 공부를 하시려고 하는 거겠는데요. NCS를 했을 때 10대 직업기초 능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요것 때문에 여러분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요게 이제 10대 직업기초 능력이거든요. 그런데 막상 보면은, 지금 나는 국민은행 쓸 거야, 나는 우리은행 쓸 거야, 나는 어디 쓸 거야 라고 해가지고 다 다르게 생각을 하시면서 어느 은행의 기출문제, 어느 은행의 기출문제 이렇게 하는데, 지금은 어차피 초창기여서 기출문제가 의미가 없어요. 전혀 없었던 데도 있었고, 나와봤자 한두 해 정도 됐기 때문에 그거는 사실은 한두 해 정도 하면 외주사를 싹 바꿀 수도 있거든요. 해보니까 아, 이거 좀 아니더라 라고 하면 외주사를 싹 바꾸는 것들이 하나의 분위기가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안 드리는 건 이 10대 직업기초 능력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떤 것이든 할 수 있게 좀 일반화해서 공부하시라는 거죠. 나는 국민은행 NCS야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냥 금융권 해가지고 보통은 우리은행이든 어디든 간에 이렇게 볼 수 있게 일반화해서 공부하시는 게 훨씬 더 좋겠고요. 공기업도 보면 그래서 어떤 하나의 기업만 딱 이렇게 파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대한 기출문제의 의미가 없고요. 그리고 사실 기출문제들 다 비슷비슷하니까 그래서 NCS 전체를 공부하는 분위기거든요. 자, 그래서 금융권도 그렇게 공부를 하시라라고 제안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러면 실제로 여러 금융권 나오는 것들을 보면 현재 의사소통 능력, 수리 능력, 문제 해결 능력에다가 자원관리 정도 요렇게 네 가지, 그리고 최근에 조직이해 능력해서 요렇게 한 5가지 정도가 주로 나오게 된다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사실 여기서 직업윤리라든가 대인관계, 자기개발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은 사실은 인성검사에 가깝죠. 네, 그래서 객관식 문제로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게 이런 것들을 낼 수밖에 없으니까 실제로 공기업 NCS에서도 얘네들은 안 나오거든요. 그 나머지들만 나오게 되는데 은행권을 보면 이렇게 크게 5가지가 이제 주로 나오는 것들이 됩니다. 생각해보면 정보 능력이나 기술 능력은 조금 이과적인 것들이다 보니까 얘네들을 빼고 이게 기본이거든요. 의사소통 수리, 문제 해결이 기본이 되다가 자원관리와 조직이해가 약간 문과적인 게 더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합쳐가지고 이렇게 5가지 영역이 주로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관심을 이 5가지 영역으로 좀 몰아서 가지고 가시면 모든 은행들에 다 적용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일반적인 공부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보시면 그것들을 조금 더 정리하면요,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의사소통과 수리 능력, 그 다음에 문제 해결력 이렇게 되는 건데, 의사소통 능력은 그 주로 나오는 게 비문학 문제죠. 자, 그래서 의사소통 능력은 비문학, 제시문 읽기라든가 텍스트로 된 정보 읽기 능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거는 어떠한 데든 간에 반드시 나오게 되겠고요. 요 제시문의 형태가 뭐 금융에 대한 금융 상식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은행에 대한 얘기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이건 이제 좀 한계가 있고요. 그 수능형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 가지 학문적인 얘기들이 나올 수도 있고, 뭐 이런 얘기들, 뭐 아니면 은행 그 보험 계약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계약서 내용이 주어진 다음에 이것을 이해해라, 뭐 그런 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수리 능력은 뭐냐면 <clears throat> 수치로 된, 그러니까 표죠. 표나 그래프 같은 수치로 된 정보를 읽고 이해하는 능력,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플러스 여기다가 응용 계산해가지고, 그러니까 가벼운 수치적인 개념이 있느냐, 그러니까 12% 올랐다라고 하면 그게 어느 정도 올랐는지 이해하느냐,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얘는 텍스트로 된 정보를 이해하는 능력이고, 얘는 수치로 된 정보를 이해하는 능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보를 이해했잖아요. 그러면 그 정보를 활용하는 능력이 문제 해결력이거든요. 자, 문제 해결력은 크게 연역 추리 능력과 귀납 추리 능력으로 나뉘는데, <clears throat> 연역 추리 능력은 그러니까 여러분 연역 추리하면 생각나는 거 있잖아요. 그 모든 사람은 죽어, 소씨는 사람이야. 결론, 소씨는 죽어. 자, 이게 연역 추리 능력의 아주 대표적인 예였고요. 귀납 추리 능력은 소씨는 죽어요. 아씨도 죽죠. 그 다음에 풀씨도 죽죠. 그래서 모든 사람은 죽는다. 이게 이제 귀납 추리 능력이라면, 귀납 추리 능력은 뭐냐면 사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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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들을 종합해 보니까 이 상황들의 공통점이 다 사람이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상황들, 사건들 사이에 숨겨진 원리를 찾아서 일반화하기. 요게 귀납 추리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문제 해결력 안에 상황을 파악하고 적용, 원리 읽고 적용, 매뉴얼 읽기. 그러니까 이 안에 숨겨진 원리를 정확히 찾고 일반화하기. 자, 이게 귀납추리 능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소씨는 사람인데 사람은 다 죽죠. 그러니까 정보와 정보를 합치니까 반드시 참인 정보가 나오죠. 이거는 정보와 정보, 정보를 합쳤다고 해서 모든 사람은 죽는다가 반드시 참은 아니고 개연적 참이라고 하잖아요. 귀납적 추리는 정보와 정보를 합쳤을 때 추리를 했을 때 그것이 개연적인 결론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귀납적 추리가 되는데, 연역적 추리는 정보와 정보를 합쳤을 때 필연적인 결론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것을 연역 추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다음 중 반드시 참인 것은, 이런 문제 많이 보셨죠? 우리 흔히 퀴즈 문제라고 하죠. 자, 그래서 연역 추리를 할 때는 퀴즈 문제 주로, 예, 퀴즈 문제 여기 있죠? 퀴즈 문제가 주로 나오게 됩니다. 아이고, 이게 너무 지저분해졌네요. 다시 한번 이렇게 좀 깨끗이 이렇게 하도록 하고요. 여기서 좀 하얀 데가 없네. 자, 뭐 다시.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정보 읽고 정보 읽고, 그 다음에 이걸 정보를 활용하는 능력인데, 그 문제 해결력이 크게 연역 추리와 귀납 추리 두 가지 형태로 되어 있다. 그 문제를 해결할 때는 이 문제의 원리를 이해한 다음에 그리고 결정하는 거거든요. 자, 문제 상황이라든가 원리를 이해해요. 그 안에 핵심, 원리를 이해. 자, 그래서 문제점이 도출되면, 자, 이게 이제 귀납 추리에 해당을 합니다. 어떤 상황을 이해하고 그 안에 원리를 찾고 그래서 도출되기까지. 그리고 그 문제점에 대해서 대안을 설정해야 되거든요. 뭐 대안, 이런 어떤 대안이 있어. 근데 대안은 하나가 아니죠. 1, 2, 3, 4, 5 해가지고 몇 가지 대안이 있을 거잖아요. 이 중에 어떤 대안이 가장 좋을까? 그러면 이 중에 어떤 대안이 가장 좋겠어요? 모르죠, 뭐. 그래서 여기서 최저 비용이 드는 안은, 그러니까 5가지가 있는데 최저 비용이 드는 안은 이란 기준을 주면, 그러면 2번이 제일 적게 드네. 그럼 답은 2번. 아니면 시간이 가장 적게 걸리는 안은, 그러면 답은 5번 하는 식으로 플러스 기준까지 하면은, 자, 그랬을 때 반드시 참인 것은 이라는 말이 되는 거죠. 5가지 안이 있는데 이 중에 최저안이다 라는 기준을 주면 그러면 답은 반드시 2번이네 하는 식으로. 그래서 이게 연역 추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봤을 때 여기서는 연역 추리에서 그러니까 자원관리. 그래서 뭐 우리가 그 문제 해결력에서는 퀴즈 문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러니까 문제 해결력에서 그냥 문제 해결력 해가지고 기초 능력이 나오면 연역 추리, 귀납 추리가 돼서 연역 추리는 퀴즈 문제, 기초 문제는요. 그다음에 귀납 추리는 수추리라든가 숨겨진 원리 찾기잖아요. 그러니까 2, 4, 6, 8, 10 다음에 뭐지? 하면은 12가 온다라는 식으로 숨겨진 원리 찾기, 수추리라든가 도형 추리, 이런 것들이 이제 귀납 추리의 기초 능력이 되고요. 그게 응용 능력이 바로 기술 능력과 정보 능력처럼 되는 거죠. 그래서 코드 찾기 같은 거, 자, 이런 식으로 코드를 만드는 거야. 원리를 준 다음에 아, 알았어요. 그러면 내가 적용해서 이 코드상 지금 뭐 보험에 가입해야 되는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입니다 하는 식으로 코드를 알아내는 그런 귀납 추리 능력이라든가, 아니면 이거는 퀴즈 문제, 다음 중에 반드시 참인 것은 이 기초 능력인데 응용을 하면, 자, 그러면 이런 여러 가지 안 중에 가장 저렴한 안은, 저렴은 좀 그렇다, 최저 비용이 드는 안은 뭐 그런 것들 찾아내니까 자원관리가 돼요. 그 다음에 조직이해는 뭐냐면 조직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조직 안에서 의사결정 방법론들이 있거든요. 그걸 가지고 이제 문제가 좀 나오는데 게임 이론, 투표하기, 수학 분석 이런 것들이 이제 조직에 나오는 의사결정 방법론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그러니까 이런 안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 이런 조건이라면 지금 어떤 결정을 할 것이냐. 그렇죠? 지금 선호순위가 이런데 그러면 이런 식으로 투표를 하게 되면 어떤 안이 되는가. 이게 전부 다 연역 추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조건이라면 답은 3번이다. 그래서 자원관리와 조직이해는 바로 연역 추리를 체크하는 능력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좀 해보죠. 실제로 우리가 그 시험을 보면요. 의사소통 능력, 수리 능력, 문제 해결력 이렇게 세 가지만 있는 데는 이렇게 정보이해, 비문학, 그 다음에 자료에서, 그리고 아까 추리라든가 수출이라든가 퀴즈, 그리고 이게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이 문제 해결력 안에. 자, 그런데 이렇지 않고 자원관리가 딸려 있다라고 한다면 그 계산하고 하는 자원관리를 좀 특화해가지고 이렇게 내는 거고요. 요거는 시간을 많이 끌게 하는 거니까 특화해서 내고, 문제 해결력에서는 그 얘를 제외한 나머지 영역들이 나오게 되고요. 조직이해가 나오면 그 의사결정하는 것들이 좀 특화돼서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안에서 나오는 문제들은 그런 정도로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필기시험을 준비하실 땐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문제풀이부터 시작을 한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사실은 시간이 있으면 기본 이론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푸는 것이다. 자, 이 문제는 이렇게 푸는 것이다. 원리를 알았어요. 그럼 그 원리를 적용해 보기 위해서 문제를 푼다라고 보시면 돼서, 실제로는 뭐 문제를 많이 푼다고 좋은 것이 아니라 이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건지를 알았어요. 그리고 그걸 적용해 보기 위해서 문제를 푸는 것이 가장 좋거든요. 지금 여러분은 요 단계로 계신데 혹시 기본반을 안 하셨다면 해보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문제 풀다가 지금 시간이 없어 못한다. 그럼 문제 풀다가 어떤 유형이 좀 헷갈려. 뭐 응용계산이 헷갈려요. 아니면은 뭐 어디 퀴즈 문제에서 매칭하기가 헷갈려요. 그러면 이 기본에서 그 부분에 해당하는 걸 찾아가지고 아, 이런 문제는 이렇게 푸는구나를 안 다음에 정리를 한 다음에 문제풀이를 계속 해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하지만 이제 뭐 이걸 하신 분들 다음 단계로서 그러니까 NCS 기본이라는 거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금융권 문제풀이 따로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 강의를 찍고 영상을 보여드리긴 하는데 이 책을 또 만들긴 했는데요. 이것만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이런 문제들은 이렇게 한다도 가능한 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에 모의고사 정도를 보신 다음에 시험을 보시면 가장 좀 그 확실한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채용 규준까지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이래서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여기 하얀 걸로 이렇게 놓고 <laughs> 시작을 할게요. 본격적으로 여러분과 같이 그 문제를 풀어볼 텐데, 문제를 푸는 방법은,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풀어드리는 것들을 하나하나 따라가는 건 그렇게 의미가 없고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먼저 문제를 풀어보시면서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겠다라고 계획과 플랜이 세워지면 그거에 따라서 문제를 풀고, 그리고 나중에 맞춰볼 때 과연 그 플랜과 이런 것들이 적절하게 맞았나, 이런 걸 체크해 보신다고 하면 됩니다. 여기 나오는 문제 한 문제 푸는 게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류의 문제는 어떻게 푸는구나 내가 알고 그리고 적용할 수 있는 날에 체크해 보기 위해서 하는 것이라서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중요한 것은 사실 문제 풀다가 뭐 더하기 빼기 해서 틀릴 수는 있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된다, 이런 문제는 이렇게 푸는 게 좋겠다가 내 머릿속에 있고, 그리고 실제로 내가 그것들을 실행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보시면서 이 문제풀이를 활용하시면 좋은 방법이 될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이 잘 안 갖춰져 있다라고 한다면 일단 문제 풀고 그다음 답을 맞춰 보시면서 제가 이런 문제는 이렇게 접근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그때라도 좀 익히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렇게 좀 보완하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요, 문제풀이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